혹시 몸이 자주 붓고 피곤하시죠? 그건 바로 몸속 염증 신호일 수 있습니다. 몸속 염증은 만성질환, 당뇨, 심혈관 질환, 관절염 등과 직결되기 때문에 관리가 매우 중요해요. 제가 시니어분들께 도움이 될 만한 염증 줄이는 생활습관과 음식을 정리해드릴게요. 구독과 좋아요는 건강을 지키는 힘이 됩니다. 몸속 염증 줄이는 생활습관 알려드릴게요. 일. 규칙적인 수면. 밤 십일 시 전후로 숙면하기. 수면 부족은 염증 수치를 높입니다. 이. 스트레스 관리. 명상, 산책, 호흡법, 스트레스 호르몬 코르티솔이 염증 반응을 키웁니다. 삼. 가벼운 운동. 하루 삼십 분 걷기, 스트레칭, 면역 균형 유지에 도움. 사. 과음 흡연 피하기. 알코올과 담배는 염증을 악화시키는 대표 요인. 오. 체중 관리. 복부 비만은 염증을 일으키는 지방세포 호르몬 사이토카인 분비를 증가시킵니다. 염증 줄이는 좋은 음식은 무엇이 있을까요? 일. 등푸른 생선, 고등어, 연어, 정어리 오메가삼 풍부 염증 억제. 이. 견과류, 호두, 아몬드, 피칸 항산화 성분 불포화 지방. 삼. 올리브오일 대표적인 항염 식용유. 사. 채소과일 브로콜리, 시금치, 블루베리, 체리 항산화 비타민씨, 폴리페놀 풍부. 오. 강황 생강마늘 강력한 천연 항염식품. 육. 녹차 카테킨 성분이 염증 반응 완화. 피해야 할 음식도 있습니다. 일. 가공식품, 패스트푸드, 라면류. 이. 흰빵, 흰쌀밥 등 정제 탄수화물. 삼. 과도한 설탕, 과자, 음료. 사. 기름진 고기, 튀김.